왜 안 나오죠?
도자기 신기하잖아. 무슨 요 무슨 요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도자기 만드는 거야.
사람이 만든 사람이.
그러니까 저런 집들 봐.
예, 여기 같은
그 뒤로 가잖아.
조금 늦어요. 얘기를 했더니
진짜
얘가 몇 살이냐?
야, 광고 볼 때 여기 가다가는 고기전을 쓰러 다 까먹은 거야. 광고 급제전을 쓰러.
저 밑에
그거
오늘 다 해야 되지.
좀 보러 갔나? 이상해서 웃지 말고.
잠깐만요.
웃지 말고.
조심히 내리세요. 천천히.
오, 잠깐만.
여기 처음 와가지고 그러는데요. 여기가 1관문이면 도대체 몇 관문까지 있어요?
3관문까지 있는데 여기는 네, 1km거든요. 여기서 3.2km. 3km 올라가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나도 내려내.
귀여워.
조심히 계란이.
마기가 힘들구만.
빵 한 개 사볼래? 빵.
야, 이건 얼마야?
뭔가 좀 맛볼라, 맛봐. 빵은 한 개 3,000원? 저런 거 맛보려면 맛봐도 돼.
오미자, 오미자차입니다. 시음 한번 하세요. 자, 어머니 오미자차 시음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2개 3,000원, 7개 10,000원이요.
오미자차.
2개 3,000원, 7개 10,000원. 오.
오미자차 시음 한번 하세요. 자, 오미자차. 자, 어머니 오미자차 시음 한번 하세요.
누나 오미자차 맛봐.
네.
먹으려면 맛봐.
자, 요거는 마른 오미자를 찬물로 우려낸 걸 냉침이라고 그래요.
네. 오미자 차입니다.
그래서 만든 거예요.
오미자 차예요.
그래서 설탕이 많이 안 들어가고, 예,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예. 맛봐.
들어보세요. 저희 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3호 젤리. 이렇게 안 다나? 여기는 젤리네. 젤리. 문경 오미자가 난리 났네. 그것도 알 수 있나?
하나가 보는 것 같아.
응. 이모, 엄마. 다 들어가지.
대충 주세요. 계속 먹고. 아, 그래서 일단 그 임대했어요. 일단은 급하니까 해야지.
왜 우리 고장났어?
어, 그래 알아서 사갖고.
지금 맛볼라면 맛봐도 돼.
이거 먹으려면 노란다.
원래 먹는 거야.
엄마?
여기 집에도 와서
여긴 좋아. 엄마가 그때 무침 주셨는데 이거 있는지 모르는데 먹어진다.
오미자 보리빵입니다. 보리로 만든 빵이에요.
오미자 보리빵. 이따가 사야겠다.
먼저 맛 한번 보시고 가세요. 시원하고 맛있어요.
일단 보리빵.
네.
이거는 저기서 먹은 거, 저는 여기서.
드세요.
고맙습니다.
네. 오미자가 기관지 폐에 진짜 좋고요. 에이드에 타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오미자입니다, 여러분.
여름에 뭐 건강 없는 오미자만큼 따라올 만한 게 없어요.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청에다가 저희 물만.
네, 드셔보세요. 명태무침이에요. 잡숴보세요. 네.
명태 무침.
편액면에 올라가놓으면
은근키.
아이고, 이거 좋은 건데, 이거 맛은 되게 없더라. 근데 이게 뭐, 갑자기 뭘 이렇게 했지? 그냥 한번 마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님들 대부분이 1등급짜리 맛을 못 봤어요. 국내에 들어와 있는 거는 다 5등급짜리 이런 거, 요거 가라는 거예요. 요거는 1등급짜리. 이 자체 단맛이에요. 그래서 커피나 이런 데나 뿌려 드시는 거예요. 계피를 보시는 거예요.
누가 미끄러 먼저 끓여봐요? 아니요, 튀기라고 튀기는 거.
100g 아니면 500g에
이렇게
과자.
드시고 여기 지팡이 보고 오세요.
지팡이. 지팡이. 네.
여기요.
네, 지팡이.
안녕하세요. 가져가세요.
많이 드릴게요. 많이 드릴게요. 담아드릴게요. 하나 드릴까요? 한 개는 5,000원. 빨리빨리 담아드릴게요. 어서 와요, 언니. 우리 현미 뻥튀기 언니 많이 드릴게요, 양. 어서 와요, 언니. 현미 요거 언니 많이 드릴게요. 양 많이 5,000원인데 많이 드릴게요. 세 개는 10,000원이고 하나는 5,000원인데 양 많이 담아드릴게요.
모자 재밌겠네.
언니 어서 오세요.
이 언니는 누구야?
동생이요, 오빠. 배달한 동생. 엄마가 다 달라요. 엄마 아빠 달라요. 엄마 아빠 다 달라요. 동생이요. 오늘 이게 포장해도 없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언니가.
감자 만든 거잖아.
현미.
오미자 쭈쭈바 보고 가세요.
오미자 쭈쭈바. 오미자 쭈쭈바.
감자 스낵입니다. 오미자 감자 스낵.
먹어봐, 오미자 쭈쭈바.
카카오톡 감자 스낵입니다. 현미 쌀과자도 있어요. 오미자 감자 스낵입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건가?
오미자 감자 스낵입니다.
다른 거.
이건 뭐예요?
드셔보세요.
얼마나 돌아가?
설탕이나 색소가 안 들어갔어요. 드셔보세요.
9분.
정말 조금 더 안 되겠네.
배터리 때문에.
반반 나눠서 드릴까요?
배터리 넣어놓고 있다가 또.
영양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쏘면 될것 같아.
응? 사람 많은데.
쏘느라고.
응. 그래. 이거 좀 지금은.